제가 그리스 헬라어만 팔 학기를 했어요. 잘할 것 같잖아요? 근데 지금 다 잊어버렸어요. 근데 이 그 성서학자, 이 정통적 성서학자들은 평소에 그리스 헬라말로 돼 있는 성서 구절을 막 줄줄줄 외우고 다녀요. 그런 사람들이 성서학자예요, 원래는. 그러니까 우리는 명함도 못 내미는 거죠. 우리는 사전을 봐야 아니까. 성서 고전어 및 그와 인접한 고전어를 익혀야 하고 성서에 대한 역사 비평적 테크닉 활용하기 학습해야 합니다. 나아가 성서시대 팔레스티나와 인접 지역의 지리와 역사에 대해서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지식의 기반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최소한 전문적 주석들을 읽을 수 있고 사전을 활용할, 사전을 사용할 줄 알아야 어느 정도 독자적인 자기 생각을 펼칠 수, 감히, 감히 펼칠 수 있습니다. 요컨대 전문적 연구자 이외의 다른 이들은 원천, 원칙적으로 역사의 예수 담론의 주체가 될 수 없습니다. 원천적으로는 이래요. 이게 십구 세기의 예수 연구가 이랬습니다. 그렇다면 역사 예수 담론은 보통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읽지도 못하는데 뭐. 심지어 목사님들도 못, 못 봐요. 결국은 이제 그것을 해독해서 조금 다이제스트화 시킨 책이 나오고 그걸 한두 단계 거쳐서 목사님들이 보고 그것이 설교되고 이렇게 돼. 그러니까 이제 우리 게임을 해봐요. 그래서 내가 귓속말로 뭘 전하면 한 네 단계 거치면 전혀 다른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이것은 결국 대중을 소외시킴으로써만 존재할 수 있는 담론이 역사 예수예요, 사실은. 오리지널하게 예수 연구는 사실은 대중과 아무 관계없고 교회와도 아무 관계없는 그냥 교회를 물리치기 위한 대학의 용어입니다. 또한 역사 예수 담론은 연구자라 하더라도 북미와 유럽 지역 출신이 아닌 사람에겐 접근이 용이하지 않아요. 무엇보다도 고전에 대한 어려움이 심각합니다. 이것은 사료를 접하는 데서 치명적인 장애입니다. 다행히도 고전에 대한 장애를 극복했다 하더라도 일 차 사료를 포함한 중요한 역사적 자료에 접근하기가 어렵다는 점에서 장벽이 뒤따릅니다. 나아가 현대의 중요한 연구서들을 구비한 도서관을 사용하기가 어렵고 다행히 필요한 서적을 입수했다 하더라도 영어, 독일어, 불어, 이탈리아 등으로 저술된 책들을 골고루 읽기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북미와 유럽 이외 지역 출신의 경우 전문 연구자들조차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이 담론의 주체로 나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의 성서학자들은 항상 이게 번안자밖에 못 되는 거예요. 이제 이런 게 성서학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성서학 교수로 살아남은 사람들은 미국이 성서학자들에게 허용한, 아시아인들에게 허용한 영역 안에서만 성서학자가 돼요. 그게 이제 요컨대 요새는 post-colonial을 성서학을 하는 사람들만 성서학자로 살아남아요. 백인들이 정통적으로 하는 어, 텍스트 해석의 영역에 같이 논쟁을 하면 기회를 안 주니까. 출판도 안 되고 뭐 논문 통과도 안 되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천재가 아니면 안 되는 거죠. 즉 서구자, 서구 연구자 이외의 연구자들을 소외시키면서 이 담론은 그 상징 권력을 유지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역사의 예수 연구에 대해서 우리가 시비를 걸 수 있는 요지는 이것은 교회의 것도 신자 대중의 것도 제삼 세계 신학 전문가나 신앙인들의 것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건 그들의 게임이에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시간이 벌써 끝나가네. 어, 요, 요 얘기를 다음 주에 더 하겠지만 간단하게만 얘기하면요. 근본주의 운동은 이제 영국과 미국의 에, 대중들 사이에서 일어난 종교 운동인데요. 그 대중들은 근대가 발전하면서 이제 도시, 시골에서 도시로 이주해온 사람들이 도시의 폭력성들 이런데 막 이제 그 좌절하고, 어, 정체 모를 어떤 스트레스에 쌓여 있던 시기에 그들을 휘어잡은 담론들입니다. 그 담론들은 이제 일종의 에, 그 신앙의 근본으로 돌아가자. 근데 근본으로 돌아가자의 그 이 근본이라는 말의 적은 뭐냐면 근대화된 신학을 가지고 있는 저 먹물들의 종교는 우리가 동, 동, 동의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에게 엘, 근본주의 엘리트들이 주장한 슬로건이 뭐냐? 성서는 어, 뭐죠? 일 점 일을 또 그 뭐라 모호하다.
모호하다, 모호설.
성서 모호설. 그 이제 그런 걸 주장하면서 근본주의가 이제 얘기된 거죠. 이제 그래서 근본주의는 성서 모호설이 근본주의 출발점이 아니고 그런 근대적인 엘리트 먹물들의 세계에 지식학교 갔었던 대중들의 저항감이 종교적으로 표출됐는데 그 표출된 상태에 그것 그들을 이제 부추겼었던 엘리트들이 근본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 근대화된 이 종교는 틀렸다. 이 얘기를 하면서 근본주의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근본주의 운동은 그런 운동이어서 이제 근본주의라는 명칭은 천구백삼십 년대 나왔지만 근본주의 운동은 십구 세기 중반 이후에 나온 그런 현상들, 이게 자본주의의 폭력성이 막 이제 치열하게 올라올 때 북미와 영국에서 등장한 현상이고요. 오늘날 세계에 퍼져나왔죠. 이건 어떤 역사의 예수 연구나 이런 것들에 대해 저항을 해서 이 사람들은 현대 신학들을 자유주의라고 비판하면서 공격을 해요. 그 다음에 제삼 세계 신학들은요.
이제 막 성서학에서 이제 예수 연구가 한물 가기 시작해서 이십 세기 오면, 왜냐하면 역사학의 위기가 온 겁니다. 역사학은 과거 사실을 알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 안다는 믿음으로 교회가 아는 걸 그 막 짓뭉개 버리면서 진리를 전유했는데, 역사학자들 자신이 우리 자기들의 역사학에 대해서 회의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게 진짜야? 우리가 아는 게 진짜 그랬어? 혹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걸 말한 거 아니야? 이렇게 회의하기 시작한 거예요. 슐레겔 말 같은 거죠. 미래를 얘기하는데 과거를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이제 회의가 오면서 예수 연구가 이십 세기 초에 발버둥 치다가 더 이상 역사적 예수 연구가 이제 학문의 장에서 내려가요. 그래서 이제 이십이 세기 중반쯤 오면 아니야, 역사 예수는 있어 하고 주장했지만 학계에서 인정받지 못한, 그냥 운동만 있었지 학문적으로는 평가받지 못한 거. 그래서 이제 칠십 년대, 팔십 년대의 성서학 저널들을 보면 예수에 대한 역사적 물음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서양학자들 사이에서 예수에 대한 역사적 물음이 사라질 무렵에 예수에 대한 역사적 물음을 들고 나온 그룹이 있었어요. 그들이 누구냐면 라틴 아메리카 해방신학, 한국의 민중신학, 여성신학, 흑인신학 이런 사람들이 예수를 다시 들고 나와요. 서양의 주류학계 학자들은 이제 그걸 비웃었죠. 하지만 서양의 진보적 학자들은 어 이제 그걸 기회 삼아서 이제 진보적 담론으로서 예수 연구를 다시 하기 시작을 해서 예수 연구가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십 세기 말에는 예수 연구의 이제 부흥기가 다시 와서 그걸 이제 예수 르네상스라고 말하는데, 제삼 세기 신학운동과 예수는 이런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 다음에 역사학의 내파. 네. 역사학이 이제 역사학은 과거 사실을 알 수 있다라고 믿었는데 알 수 있니? 라고 스스로 회의를 하면서 이십 세기는 그러면 역사학은 과거를 모르는데 역사학이 왜 필요해? 라는 역사 회의주의가 오지 않겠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역사학을 포기한 사람도 있었지만 역사학을 붙들고 있는 사람들이 그럼 역사학은 뭘까라고 계속 물으면서 이제 나왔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에드워드 카, 우리가 이에이치 카, 그 변호인에 나온, 어, 그 카, 그 우리나라에서 금서가 됐다는 거, 우리나라에서 그게 해적판이 제일 많이 나온 책이에요. 그게. 근데 에드워드 카의 역사란 무엇인가? 란 책이 말하는 역사가 뭐냐면, 역사는 과거 사실을 밝히는 학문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의 대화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 말은 되게 애매해서 도대체 대화가 뭐야? 라고 묻게 되지만, 그다음부터 이제 이후에 구체적으로 그게 뭔지를 설명하기 위한 다양한 역사 분파들이 생겨요. 성서학도 이제 그런 변화들이 나, 나오면서 최근에 post-colonial 학의 예수 연구들이 나옵니다. Post-colonial, 아까 제가 아시아 학자들의 에, 이 북미 학계에서 살아남는 창구라고 그랬잖아요. 아시아 학자들은 이 post-colonial이라는 이름으로 되게 식민 국가들이었으니까 그 이름으로 어, 아시아 사회에서 예수를 어떻게 읽을 수 있을까? 그, 그러게 그 사람들은 역사를 안 들어, 역사를, 과거 역사를 안 물어요. 혹은 물을 때조차도 선택적으로 물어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를 다뤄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post-colonial 예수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자세한 얘기는 다 이 강의에 다시 더 얘기할 거지만, 이렇게 이제 서양 백인 남성 중심의 역사의 예수는 십구 세기, 십팔 세기에 아주 발광을 했어요. 그리고 이십 세기에 우리에게도 영향을 미쳐서 우리도 거기에 거의 노예처럼 역사 예수를 알기 위해서 미친 듯이 했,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역사 예수는 오늘 우리가 말하는 예수에 대한 역사적 물음이 아니에요. 그건 그, 그 시대의 역사학이고요. 우리 시대의 역사학은 다른 물음 방식으로 이제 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강의는 그런 다른 물음으로 예수를 묻는 질문이고, 그 다른 물음에 아주 간단히 얘기하면 지금 내가 서 있는 나의 자리와 과거의 예수를 대면시키는 작업입니다. 대면시키는 작업은 역사가는 어떻게 하냐면요. 사료가 이를테면 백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 백 가지 있는 사료를 내가 다 볼 수가 없잖아요. 사료를 그 중에 선별합니다. 그 다음에 선별한 자료들의 중요성을 또 선별해요. 그리고 그것들을 시간적 순서를 또 나열해요. 그것도 이제 그 역사가의 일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사료와 사료 사이에 이게 사료 일과 사료 이인데 요 사이에 비어 있어요. 뭐를 채워놓죠? 역사가의 상상력을 채우려고. 역사가의 상상력은 뭔가요? 오늘 아침에 내가 나오다가 교통사고 났어. 유난히 다른 날보다 어, 이렇게 위험에 대한 각인도가 높아. 그러면 이제 그런 눈으로 보는 거죠. 우리 사회에 유난히 난민 문제가 심각해. 그럼 난민의 시선으로 이걸 보는 거죠. 우리 사회에 젠더 문제가 너무 심각해. 그러면 성서에서 젠더적 배제가 자꾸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서를 역사적으로 읽어야 되는 것이죠. 이런 게 이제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새로운 역사학. 예. 그러니까 이때 역사학은 전문가들이 골방에서 하는 학문이 아니고 이제 우리 시대의 문제의식과 성, 성서의 문제의식을 결합시키는 노력을 하는 사람들의 영역.
거기에는 이제 개인적으로 하기 힘드니까 공동으로 하는 일이 많아지는데, 그걸 역사학에선 역사 워크샵 무브먼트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거기에는 성, 이제 이때 성서학이라면 성서라면 성서학자도 있고 잡지 편집자도 있고 뭐 엔지니어도 있고 그다음에 노동조합 활동을 하는 노동자도 있고 뭐 이 항구적 직업이 없는 이제 불안정 노동에 종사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같이 그 텍스트를 가지고 막 얘기하면서 서로의 자기의 관심에 따라서 시선을 던지, 던지고 그런 거에 따라서 얘기하다 보니까 성, 텍스트가 새로 읽혀지는 이런 게 이제 오늘의 역사학이에요. 이때 성서 전문가는 뭐냐? 인포메이션, 역사적 인포메이션을 던져주는 사람이에요. 해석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런 인포메이션을 던져주는 방식, 사람으로 여러분들 앞에 얘기를 할 거고요. 이제 해석자는 여러분들이 되니까 여, 선, 여러분들이 역사가인 거죠. 이 그 이십 주 동안 할 거는 그거. 제 얘기는 여기까지. 아, 두 시간 다 했네. <laughs> 그래도 좀 얘기를 좀 몇, 좀 하시고 끝낼게요. 좀 지나도 괜찮으시죠?